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아우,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요. 저희 베란다 문을 다 닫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라늄이 거리대에 있던 제라늄들 다 안으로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꽃이 예쁜데 혹시 냉해라도 입을까 싶어서 이 친구는 지금 송살구입니다. 이렇게 많이 피웠습니다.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죠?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렇게 다 제가 이중 화분으로 이렇게 키워서 하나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래서 다른 집보다 다른 데 제라늄들은 작게 키우는데요. 저는 이렇게 다 이중 화분으로 이렇게 크게 키워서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요즘 보세요. 저희 집에 제라늄들이 가지가지마다 꽃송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핑크 판도라도 꽃송이가 주렁주렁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예쁘게요. 이거 보세요. 아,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이 친구는 희망 AY고요. 희망 AY가 이 친구도 이렇게 지금 여기 지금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지금 꽃대 올라와서 지금 이 꽃대 꽃 씨앗이 맺혀 있는데요. 잘 익길 바라고 이렇게 그냥 안 따주고 그냥 기다리고 있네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들 피고 있습니다. 우리 스완랜드 핑크요. 아우, 이렇게 예뻐요. 스완랜드 핑크도 이게 대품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주렁주렁 꽃이 매달려 있습니다. 아유, 이쪽에 우리 파샤트 효자예요, 효자. 이렇게 예쁘게 또 주렁주렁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우리 <laughs> 안나제랏은 얼마나 나중에 예쁘게 피려고 그러는지 이렇게 못 피우고 이러다가 그냥 꽃몽오리다. 이 꽃몽오리가 또 나오는데 또 시원찮네요. 아유, 언제나 꽃이 예쁘게 필랬는지. 요쪽도, 요 친구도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펴 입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저희 제라늄들이. 이름은 우리 이 친구도 이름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어디가, 이름을 잊어버려 가지고요. <laughs> 저는 이름들을 잊어버린 친구가 많아서 모르는 친구가 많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우리 여기 데니스 보세요. 데니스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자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세상에 꽃이 다 피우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꽃송이가 제 주먹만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피우고 있네요. 아, 그리고 우리 여기 친구 아사르나스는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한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도요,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쁜가요? 이렇게 제라늄들이. 그리고 요 속에는 파샤트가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 저희 집은 이렇게 이중 화분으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가 이름이, 요 친구가 웨딩드레스 AY인데요. <laughs> 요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흰 색깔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제 가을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피우고 있네요. 여기 조을 나르샤는 지금 이제 많이 지우고 있고요. 또 요 속에 이렇게 또 예쁘게 이렇게 여기 구석구석에 이렇게 피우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지니 헌트가 이제 또 꽃이 피우기 시작하려고 하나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니 헌트. 아이고, 이 친구 보세요. 아이고, 요거 이쁜 거. 이 친구 지니 헌트. 아이고, 이렇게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게 정신없이 이제 꽃망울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요 친구들 보실래요? 여기 저희 지금 요 상호에다가 이렇게 다 올려놨는데요. 요 친구는 작은 방 걸이대에다가 키운 친구들을 추워서 이렇게 <laughs> 제가 다 안으로 데려와서 이렇게 상에다 놓았습니다. 요거 보세요. 하나하나. 여기는 요 친구는 핑크 판도라 아가가 이렇게 폈고요. 요 친구도 또 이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요거 보세요. 여기 요 친구는 누구인가요? 요 친구는 넨 웨스트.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폈죠? 넨 웨스트.
또 이 친구도 <laughs> 이름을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이 친구 누군지 모르겠고요. 이 친구는 저희 집에 1호 깨순이입니다. 깨순이. 제가 제일 먼저 제라늄을 키울 때 이 친구 때문에 제라늄을 키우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이 친구는 이름이 누군가요? 이 친구? 이 친구는 아사르나스 티르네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이파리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이 친구는 또 누구인지 지금 몽우리는 다 나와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보기에는 파샤트 같아요. 파샤트고요. 그 옆에 이 친구도 파샤트고요. 여기는 펜스 제라늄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참 예쁜 친구인데요. 장미꽃처럼 피는 건데요. 이 친구도 이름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번에 제가 영상 꽃 피웠던 거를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요. 그리고 이 친구도 <laughs> 제가 이름을 관리를 못해서 이 친구도 이름을 잊어버린 친구죠. 근데 요거 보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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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요렇게 자랐습니다. 요렇게 외목대로 얼마나 예쁜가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즘에 가을 단풍잎처럼 단풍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 외목대 친구, 요 친구도 예쁘죠? 요 친구가 컨택 퍼펙션인데 외목대를 키워서 내년 봄에 꽃 피우면 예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저희 집에 작은 방 거리대에서 <laughs> 추워서 데려온 친구들만 이렇게 놓은 친구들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